다음은 제대로 내리면 그것을 외워볼까요? 그래. 아니겠지? 지금 위험해. 얘들아, 나왔어. 어떡해. 야, 이임마 벌써 왔냐? 진짜 한참 방치하고도 넌 계속 만난다니까, 야. 진짜 그때 그 시절 얼마나 난 만나기가 싫더라, 그때. 난 그때 그 사이에 영상이 최악이었던 것 같다, 야. 아무튼 간에. 아무튼 간에. 이놈이 더 잘하지 않나? 그건 맞아. 아이씨. 아, 뭐야? 그러게 말이요. 저리 치워, 물소리야, 빡! 지금이다, 물의 맹세. 어? 내가 꼬자라니, 꼬자라니, 빡! 진짜로 고 안 맞았네. 진짜! 이 새끼야, 너야. 빡! 뭐야, 이 지진은! 이 색깔도. 뭐야, 설마. 나 안 좋은 곳 맞은 것 같아. 으차. 안 좋은 곳 맞은 것 같아. 얼른 의사한테 가자. 아니, 힐러가 뭘. 뜯어! 이 색깔이야, 또. 자긴 저항도 받네, 안 받네. 뿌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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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버스트 다이맥스 쓰고 싶다. 난 거다이맥스 빰빰빰. 거다이 호격. 우와, 이 색깔 유도 희가 유도 또. 오케이. 뿡. 어이, 진짜 까부시네. 아, 난 죽지 않아. 나와 엠페라타! 짜잔, 내가 들어온다. 미친. 꼽친. 아무튼, 아니, 정말, 정말 죽여주면, 로스트 누굴 빰빰빰!